이때 조청보다는 물기 반 정도로 졸였다고 해서 찹쌀 반조청이라 부릅니다. 찹쌀 고추장의 농도와 단맛을 책임지는 찹쌀 반조청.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고추장 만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과정이 반조청이에요.
네.
반조청이 얼마나 맛있게 해가지고 찹쌀 고추장의 윤기를 잘 나느냐 안 나느냐 판가름이 나요.
네.
윤기도 윤기지만 단맛의 강도도 이걸로 잡아주니까는.
단맛도 딱 맞게 맞아야지. 뭐 엿으로 가버리면 막 완전히 엿대 뿌지 안 되죠.
그러니까는 사실은 이 반조청이 그 고추장의 단맛하고 농도를 조절하는데 반조청 만드는 게 제일 어려운데 사실 오늘은 좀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알려주실 거죠?
그러시겠죠?
아주 쉽죠. 이거는 맨날 쓰는 이 전기 밥솥 하나만 있으면 반조청이 다 돼버리는 거예요.
오!
오늘도 그걸로 이용하실 거예요?
이걸로 하니까 젖을 필요도 없고 뭐 지절로 다 야가 다 해주는 기라. 야인데 박수 한번 쳐야 된다.
야인데 박수를 쳐요.
박수 한번 칠까요?
전기밥솥한테.
야, 전기밥솥 고마워.
네, 근데 저희가 이거를 몰라가지고 그동안 몇 시간씩 저어줘야 됐고, 그거 저으면요 정말 팔 빠져요. 거기다가 가스불 또 조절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좋은 방법을 저희는 모르고 있었네요.
아, 그게 원래는 큰 솥에다가 이거 저어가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그걸 밥솥에다 딱 넣어버리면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요거 이제 200g이야.
아, 엿기름
엿기름 200g.
이거 정도는 집에 하나씩 있겠지.
있죠, 있죠. 네.
요런 자리에다가 요 200g을 요다가 딱 넣.
네. 아, 여기 망에다가 엿기름 200g을 넣어서
삼배만 가득 엿기름을 넣으면 공간이 없어 잘 칠해지지 않으니 4분의 1 정도만 넣어준 후 입구를 묶어서 준비해주세요.
요 물이 요렇게 따따무리하게 요렇게 알라 목욕시키는 것보다도
네.
아,
약간 차게 요거를 딱 이래 담가가지고 요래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벌건벌건 치대.
그 정도로 맞춰서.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뽀얀 물이 나오기
뽀얀 물이.
뭐 테레비 틀어놓고 앉아가지고 테레비 뉴스도 보고 뭐 이런 것도 보면서 이거 주물르면 언제 다 주물러져 본지 모른다.
시작하네요. 네. 와! 식혜 냄새 나요.
아, 진짜?
<laughs> 어머, 식혜 냄새 나.
아, 엿기름 냄새.
네.
어느 정도 주물리실 거예요?
이거 요 뽀얗게 나올 때까지.
뽀얀 물이 계속 나올 때까지.
뽀얀 물이 다 이게 금방 안 빠지거든 이게.
우러내는구나.
네.
그래서 약간 따뜻한 물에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선생님 앞에 물이 두 개가 놓여 있거든요.
네.
근데요, 이게 한 목에 다 안 나오니까 아까우니까
네.
네.
또 물은 원래 또 2kg를 넣어야 되니까 이쪽에 한 번 더 알뜰하게 헹구는 거야.
아, 2리터를. 그러니까 나눠서 이제 하는 거군요.
아,
여기 이제 덜 나왔을 수 있으니까
그렇지.
어,
남은 엿기름을 또 여기에서 우러나도록.
요렇게 뽀얗게 해놓고
네.
헹굴 겸해서.
여도 이렇게 여도 하면 여는 좀 멀거머리하게
그러네요.
그렇죠.
나오지.
네.
네.
오, 여기서도 이제 뽀얀 물이 계속 나오네요. 이렇게.
엿기름을 제대로 다 우려내기 위해 두 번에 걸쳐 우려낸 엿기름물을 한 그릇에 합쳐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물하고 두 번째 물을 합쳐서 엿기름 물 2리터가 완성이 됐어요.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찹쌀고추장의 핵심인 찹쌀가루를 여기서 풀어주면 되는 건가요, 메기님?
여기서 풀어주는 거지.
아,
아하. 아, 그렇구나.
찹쌀가루 200g이죠, 메기님?
200g이요.
네.
예.
요거 바로 방앗간에 간다 하면 웃긴다 한다.
네.
이거 빠 주지도 않아. 요만치 갖고 1원만 갖고 간대.
아, 어머, 방앗간 갈
아, 그래요?
요거를 조금 한 30분 불가놨다가 아주 곱게 발아가지고 얼금대에다 살살살살 해가지고 또 갈고 또 갈고 그러면 요만큼 된다.
뻔했네. 아. 자, 이렇게 찹쌀가루 200g.
이거를 또 잘 풀어줘야 돼요. 안 풀어주면 덩어리가 돼가지고 반조청 됐을 때 덩어리가 있다니까.
예.
네.
예.
아, 요걸 좀 잘 풀어줘야 되는군요. 자, 이렇게 잘 풀었습니다.
잘 풀었는 걸
네.
예.
이제는 삭히겠습니다.
증거.
네.
아.
이제 전기밥솥이 실력을 발휘할 때가 왔어요.
드디어 이제 들어가는구나. 예.
전기밥솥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자, 이렇게 잘 풀어진, 자, 요 물을 전기밥솥에 넣고,
전기밥솥에 넣고 나면 한 3시간은 그냥 푹 주무셔도 돼요, 우리 어머님들.
아, 이제 이렇게 전기밥솥에 이제 삭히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취사를 눌러요? 보온을 눌러요?
처음에는 이렇게 보온을 이렇게 딱 눌러 놓습니다.
네.
아, 보온을요.
아.
그래 요래 가지고 따뜻하게 해가지고 3시간만 딱 하면 다 삭은 거예요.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저 원리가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왜 아랫목에다가 이불까지 막 덮어가지고 해놓는 거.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
그렇죠.
예.
원리.
그거네요.
네.
그렇게 삭혀가지고 밖에 가가지고
예.
끓여서. 네,
끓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야.
아, 그렇구나.
근데 요새는 귀찮지 않게 야가 다 해주는데 뭐.
예.
이거 해가 고수도 몇 판 치고 나오면 똑같아.
아유, 그러네.
그렇죠?
자, 명희님 이제 보온 상태에서 한 3시간 동안 잘 삭혔는데요. 정말 잘 삭혀진 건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열어볼까?
네네. 자, 과연 어떨지 이제 열어볼게요.
개봉박두.
네. 짠! 오! 어머! 야, 정말 식혜 된 것 같은 그 냄새가 나요.
완전 잘 삭았다. 예.
아니요, 잠깐만요. 근데 아직은 묽은 것 같은데 그게 다 된 건가요? 반조청이?
이걸 이제 한 시간만 따려야 돼요.
네. 아.
취사 한 시간만 하면 지가 지 혼자서 눕질 안 하고 잘 끓어가지고 졸여지니까 얼마나 이
그러니까요. 세상에.
이거 간편하네.
솥이 고마워.
네.
취사하겠습니다.
예.
네.
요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만 끓이면
네.
예.
끝.
오.
오.
아니, 뚜껑 열고 하는 거예요?
열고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보글보글 넘어서 안 돼요.
아, 넘칠.
아.
신기하시죠?
네.
저도 신기해요.
저거 진짜 신기하네.
아니, 보통 저는 그동안 뚜껑을 닫아야지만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전기밥솥 열어놔도 되는 거네요.
예.
그 열어놓고 끓이니까 보글보글 끓는 게 온 천지에 냄새가 나더라고요.
오. 아. 네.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아니, 근데 진짜 뚜껑을 열어둔 상태에서 잠금 버튼만 돌려주시면은 열고도 또 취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네. 자, 이제 1시간 정도가 지났거든요. 그러면 이제 찹쌀 반조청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궁금했어요.
오!
오, 기분 난다.
야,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예, 괜찮다.
야.
진짜. 아, 마셔보고 싶어.
야, 제대로 좀 졸았어요.
오,
네.
야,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오.
아, 달달한 냄새가 나타난다.
와, 제대로 완성이 됐네요.
요거를 내가 담근 고추장 양만큼 하려면 요 솥에다가 3번을 해야 돼요.
네. 요게 500g이죠?
500g밖에 안 되니까 세 번을 만들면 된다.
반조청을 세 번을 만들어내면은 1.5kg의 반조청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찹쌀 고추장의 맛을 좌우할 핵심 재료, 찹쌀 반조청이 완성됐습니다.
자, 명희님 이렇게 세 번을 반복을 해서 1.5kg의 양이 됐네요.
예.